이제 길을 건너서 환승을 해야 됩니다. 버스 좋네. 막 탈 수 있습니다, 버스. 여기는 신기한 게 저렇게 깜빡이를 켜면 우리도 볼 수 있네. 엄청 꼬불꼬불 올라갑니다. 버스에서 내려서 반도코테이엔으로 갑니다. 여기 진짜 뭔가 시골 마을 같은 분위기. 배차도 막 한 시간에 한 대. 막차 놓치면 큰일 납니다. 안녕. <laughs> 쟤 뭔가 못 날고 있는 것 같지 않아? 뭐 저 가짜인가? 저 진짜야? 어머, 근데 왜 저렇게 날아? <laughs> 어, 뭐야, 뭐야, 뭐야? 어머, 너무 신기하다. 연 아니야, 연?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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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난다, 난다. 너무 신기해. 버스 타고 많이 올라왔더니 이런 멋진 풍경. 저기야, 저기. 아니야. <laughs> 그래도 가봐야지. 가자. 일본의 펜션. <laughs> 귀여워. 와, 여기는 이렇게 바로 옆에 바다가 있는 펜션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입장 시간. 티켓을 구매해야 합니다. 여기는 카드는 안 되고 cash only입니다. 성인 일 인 육백이라서 천이백 냈습니다. 티켓은 따로 없고 그냥 뭐 설명서 줬습니다. 예쁘다. 원래 일본이 정원이 유명하잖아. 잘 가꾸기로? 귀여워. 거북이처럼 돌을 만들어놨네. <laughs> 물놀이를 한다고? 정원에서? <laughs> 음. 수영을 하시네, 저기서. 우와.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갈 수도 있고 내려가서 좀 쉬겠습니다. 와우. 이렇게 곳곳에 앉아서 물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좋습니다. 일본 감성 뿜뿜. <laughs> 진짜 비행기 있네?
잘 안 보이네. 바람 부는 거 봐. <laughs> 건물 위에 구름이 너무 예쁘다. 여기로 완전 휴가를 오신 분들이네. 수영도 여기서 하셨나봐. 좋네, 경치 좋고 여기서. 네 시 십삼 분 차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. 구글맵이 최고야. 버스를 여기서 내려서 걸어서 역으로 갈 건데 성을 갈까 하다가 입장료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만 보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와카야마시 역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 아까 오백 엔 할인권 준 게 있어서 쓸 수 있는 데서 그냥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 원래는 난바 가서 먹으려 했는데 할인이 되니까. 이 층에 음식점이 많이 있는데 우리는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카드가 되는지 일단 물어봐야겠어. 할인이 되긴 하는데 카드도 되는데 여기 너무 맛집인가 봅니다. 예약 안 하면 여기서밖에 못 먹는다고 해서 먹어본다 했더니 비추천한다고 <laughs> 딴 데 찾아보겠습니다. 어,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빙수 같은 거. 근데 이게 오백 엔짜리라 할인을 해줄지 모르겠네. 너무 싸서. 물어봐야겠습니다. 사용 가능하다고 해서 이게 육백오십, 이게 육백. 그래서 천 엔 할인해서 이백오십만 냈습니다. 카드는 안 된다 해서 있는 현금 털어가지고 다행히 했습니다. 이건 녹차 빙수 같은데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아이스크림 같은데 먹어보겠습니다. 개이득이다 진짜. 아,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녹차 엄청 진하고 맛있습니다. 구글맵 보고 시간 보고 왔습니다. 이걸로 가서 이제 난바역으로 갈 겁니다. 여기는 지정석이라 아, 어쩐지 <laughs> 어쩐지 아까 저렇게 생긴 데서 안 왔는데 여기 타야겠다.
친구가 추천해줘서 먹으려 했는데 문이 닫았네. <laughs> 너무 예뻐가지고. 진짜 너무 예쁘다. 여기는 지하차도? 어제 먹으려고 했다가 못 먹은 오코노미야끼를 먹으러 갑니다. 여기 다행히 문을 열었습니다. 크기 차이 너무 귀여워. <laughs> 예. 아니, <laughs> 엄마가 국물 먹고 싶다 해서 우동했는데 야끼 우동이었어. 이럴 수가. <laughs> 등이 예뻐서 찍어보는 거리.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. 숙소까지. 숙소 가는 길에 걸어갈 거라 글리코상 볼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구글 지도에서 여기라는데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서 뭐지 했는데 이게 눈앞에 있었어. 몇 년 만에 온 글리코상. 걸어오는 길이 좀 무서웠지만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일찍 홈트를 하고 씻고 자야겠습니다.